하나님의 말씀이란다. 하늘과 땅은 사라지겠지만 나의 말이 사라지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널 위해 기도할게. 하나님, 흔들리는 하루 속에서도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세상은 언제든 변할 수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믿어요. 우리의 마음이 말씀 위에 든든히 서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이 늘 우리 곁에서 빛처럼 비추어 길을 잃지 않게 붙들어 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밝아지고 예수님 생각만 해도 따뜻한 힘이 솟아나게 해주세요. 변하지 않는 주님의 사랑 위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튼튼하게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